안녕하십니까. 조국이가 어제 그 종부세를 폐지하는 이제 그 흐름에 대해서 반대를 하면서 뭐랬냐면 이제 그 저도 종부세를 내지만 종부세 개편 움직임에 반대한다. 이 말은 이제 자기도 종부세를 내긴 하지만 그렇지만 이제 그 종부세 폐지나 개편에는 반대한다. 이런 이제 그 떠들었는데, 조국이가 이제 종부세를 낸다 하니까 재산을 이제 보니까 이번에 그 신고 재산이 한 오십삼억 됩니다. 옛날에 제일 많을 때가 오십육억 대였고요. 그다음에 법무부 장관 퇴임할 때 그때도 이제 오십삼억 대였어요. 근데 사 년 동안 삼천만 원이 늘었어요. 법무부 장관 퇴임할 때 이천이십 년부터 사 년 동안 재산이 이제 그 삼천만 원 늘었다. 근데 엄청난 변호사비를 썼는데 자기 말로 이제 이거 한 팔억에서 십억 정도 엄청나게 썼는데 재산이 늘었다. 그럼 이게 어디서 재산이 늘었을까? 그 다음에 조국의 재산 오십삼억은 어떻게 형성됐을까? 그래서 제가 조국이 일가는 과연 이게 어떻게 해서 돈을 버는가? 제대로 이제 땀 흘려서 제대로 일해서 이게 노력해서 버는가? 아니면 이게 온갖 불법, 편법, 탈법으로 돈을 버는가? 이걸 한번 이게 추적해 보니까 조국 일가의 그 돈 버는 수익원이 크게 보니까 이제 불법, 편법적인 게 열 가지, 열 가지가 있더라고요. 이걸로 이제 거의 조국 일가가 돈을 이게 번 게 아닌가. 이걸 좀 이게 시청자님들께 알려야 되겠다. 이래서 제가 한번 이게 종합 분석을 해봤습니다. 지금 조국이가 이제 이거 아까 말했지만 변호사비를 한 십억 가까이 썼는데 재산은 늘었다. 이거 보니까 또 이게 이재명이가 생각나네. 야, 이재명이는 이게 조국보다 재판이 열 배 많은데, 그럼 이게 이재명이는 백억 써야 되는데 이재명의 재산은 더 많이 늘었어요. 이건 나중에 뭐 수시로 다루니까 조국이 같은 사람도 변호사비 십억 쓰니까 십억 벌어도 이게 삼천 그대로인데, 이재명이는 뭐 조국보다 재판이 열 배인데 변호사 숫자가 열 배인데 근데 재산이 훨씬 많이 늘었어. 이재명은 이십몇 억에서 한 삼십이, 삼억 되거든요. 이재명 재산이. 요 이재명의 재산은 별도로 추적하고 일단 이제 조국 재산만 한번 추적을 해보겠습니다. 최근에 그 불법으로 번 것만 한번 보죠. 자, 열 가지니까 첫째, 일 번 무수업 월급. 이 말은 이제 수업하지도 않고 그냥 월급만 받는 거예요. 그때 법무부 장관 퇴임할 때 오후에 저녁에 그냥 팩스로 복직 신고했잖아요. 하루라도 이게 월급이 안 받으면 안 되니까.
하루라도 월급 안 받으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이제 바로 팩스로 복직 신고했잖아. 그 다음에 그 직위해제 당하니까 서울대에서 수업은 하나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지 뭐. 계속 정치만 하고. 근데 이 월급은 거의 일억 이상 받아갔다. 일억 이상. 지금은 이제 이거 파면, 지금은 이제 그만뒀지만 조국 때문에 수업 하나도 안 하고 받아간 월급이 그게 다 변호사비나 이렇게 써 있겠죠. 재산이 똑같다면. 야, 그것도 이게 심각합니다. 어떻게 빨리 사표 내든지 징계하든지 서울대든지, 서울대도 문제, 서울대도 빨리 징계하든지 했어야지. 뻔뻔한. 보통 이게 기소되면 다 징계하잖아요. 파면식이고. 그걸 이게 학생들은 수업도 못 듣고 교수도 못 뽑고 조국이는 이게 그냥 월급 다 받아가고 이게 뭡니까? 첫째, 수업하지 않고 월급 받아간 거. 첫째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, 큰 수입이 영치금이네요. 영치금. 야, 영치금. 정경심이가 이 년 동안에 정확하게 이억 사천. 이건 뭐 연봉보다, 동양대 교수 연봉보다 훨씬 많은 거 아닙니까? 이 년 동안에 영치금이 공식적으로 이억 사천. 그게 아마 변호사비나 뭐 써있겠죠. 이거 일 년에 일억 이천 아닙니까? 연봉보다. 교도소에서 가만히 있다가 참 이게 황당합니다. 두 번째. 세 번째가 인세인데요. 인세. 인세는 이제 그 조국 인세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조민이도 책 뭐 이상한 거 뭐 오늘도 뭐 어쩌고 저쩌고 나아가는지 아버지하고 서로 이게 랭킹 일, 이 등 뭐 베스트셀러 이러면서 이게 아버지한테 자기 앞질러 일 위 했다고 미안해요. 이런 게 황당한 그 진짜 그게 쓰레기도 유분수지 그 종이값이 아까운 거 아닙니까? 종이가. 이런 게 조민이도 있지만 조국이 있고 정경심이도 하나 썼잖아. 교도소에서 뭐 남편한테 구구절절 참 이게 그 책들이 어떻게 세 명 다 책을 내네. 사주니까 내죠. 자, 조국이만 일 년에 얼마냐 기사는. 조국이만 일 년에 책을 판 인세가 연간 이억 칠천팔백. 와, 조국이만 연간 이억 칠천팔백. 그럼 이게 한 삼, 사 년 아마 인세만 십억 가까이 버린 거 아니에요? 맞잖아요. 연간, 연간입니다. 조국이만 조민희하고 정경심이 빼고 기사가 나왔잖아. 북콘서트하고 책을 팔아 인세만 연간 이억 칠천팔백을 받는다. 그러니까 이제 이거 한 사 년 됐잖아요, 노고. 그러면 이게 인세로만 십억 벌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변호사비 충당하고 생활비하고 다 쓰겠지. 하, 진짜 이게 우리, 저도 책 하나 썼는데 저도 열심히 진짜 제가 고생해가 몇 년 동안 제대로 썼는데 저는 뭐 인세는 안 받지만 제가 한 만 이삼천 권 파는 것 같아요. 근데 조국이 책은 진짜 제가 다 훑어봤는데 그 교보문고 서가지고 썩 넘겨보면 다 봐요. 왜? 책이 뭐 책 같아야지. 근데 그게 이억 칠천만 원, 와, 연간. 이게 두 번째, 세 번째 수입이 인세. 쓰레기가 가까운.
진짜 황당한 최고력에 돈을 버는 엄청난 거죠. 십억이면, 사 년에 십억이면 십억이 넘죠. 연간 이억 칠천팔백이니까. 이게 세 번째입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, 네 번째 조민, 조국 일가니까 조민의 유튜버 수입, 유튜버 수입. 이거는 이제 추정만 해야지 뭐 공개를 안 하니까 독립된 생각 뭐 공개를 안 하겠죠. 아마 이제 그 사십만이 약간 넘으니까요. 이걸 보고 이게 좀 제가 또 자괴감이 들다는데, 뭐 저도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제가 일월 중순에서 뭐 저희도 이제 그 삼십일만 오늘자로 삼십일만 삼천인데, 근데 조민이 같은 사람한테 제가, 조민이가 지금 사십 한 일, 이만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게 이 부끄러운 일입니다. 뭐 제가 열심히 못한 잘못도 있겠지만 제 부족함도 있겠지만, 좌파들에게 조민이 그 내용이 뭐 있습니까? 아이고 뭐 이게 사귀는 남자가 지금 이게 바람 피우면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? 헤어져야 됩니까? 결혼하고 파혼해야 됩니까? 이걸 상담이라고 하면 조민이 야 빨리 헤어지라. 야 조민이 니나 빨리 헤어지라. 내가 약혼했는데 결혼한지 모르겠는데 이런 걸 상담이라고 떠들고 있어요. 그건 뭐 있습니까? 그 유튜브에. 근데 사십만이 넘어요. 뭐 제가 낯간지럽긴 하지만 제 서정욱 티비도 좀 구독, 구독 좀 눌러주면. 근데 뭐 제가 보니까 어르신들이 핸드폰을 잘 못 다루고 구독이 뭔지도 모르고, 제가 이제 그 식사하면서 만나서 제가 눌러준 적이 많아요. 핸드폰 좀 주십시오 해가지고 제가 유튜브 들어가서 서정욱티비 검색하고 그 거기 구독이란 글자가 있어요. 그걸 누르면 구독 중으로 바뀝니다. 한 번 더 누르면 또 구독으로 또 취소돼 버려요. 아, 조면에는 이게 빨리 앞질러야 되지 않을까. 하여튼 중요한 게 수, 수입원이 유튜버, 이게 네 번째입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섯 번째, 조국과 수입원이 다섯 번째, 바로 이제 그 장학금. 장학금. 야, 진짜 돈 있는 자가 뻔뻔하게 진짜 어려운 사람이 가져갈 가로챌 이런 장학금까지 가로챕니다. 조민이가 서울대 대학원에 신, 신청도 안 하는데 장학금이 나오세요. 야, 조국이 말이 되냐? 장학금이 신청도 안 하면 계좌번호 어떻게 알고 그 장학금이 나오냐? 서울대 환경대학원에. 그 다음에 부산대 의전원은 너게 여섯 번 연속 유급, 유급 당해도 여섯 번 연속 장학금 받았잖아. 그 지금 이게 청탁금지법으로 너 그 중에 일부 처벌됐잖아. 처벌되고 있잖아. 야, 돈이 그래 많은데 장학금이 환장해서 어려운 사람들 그걸 뺏어오냐? 저는요. 저는 제가 이제 그 대학 다닐 때, 대학원 다닐 때 되게 어려워가지고 저도 장학금 다 받았어요. 근데 제가 박사과정 때 신림동에 강의하면서 제가 돈을 좀 벌었어요. 아이엠에프 때 신림동에 명강사로. 그때 제가 박사과정 때 마지막 학기는 게 제가 장학금을 반납했습니다. 포기. 왜? 제가 돈을 많이 버니까 어려운 사람 주라. 근데 조국이는 그래. 야, 너 정말 이게 너무하지 않냐? 그걸 다 뺏어오냐? 그것도 유급당한 사람이 부끄럽지도 않냐? 이걸 여기 버는 거죠.
그 다음에 똑같은 게 뇌물로 또 버는 게 있어요. 조국 일가니까. 조국 동생 조권, 조권, 조국 동생 그 선생 웅동학원에 채용할 때 시험 문제 가지고 뇌물 받은 거 그 처벌됐잖아. 좀 긴밀히 판사가 해가 좀 가볍게 처벌됐지. 좀 말래 더 엄하게 처벌해야 되는데. 조권 그때 처벌됐잖아요. 뇌물로. 이 일가가 채용할 때 웅동학원에 이걸 뇌물을 받습니다. 참 이게 파렴치한 범죄죠. 처벌됐잖아요. 동생이 그때 뇌물로. 자, 그 다음에 또 버는 게 펀드가 있죠. 조범동 코링크 펀드. 그때 조국 일가도 혼자 가입한 그 주가 조작부터 조범동이도 구속됐잖아요. 일가 아닙니까? 종손 펀드, 코링크 펀드. 이런 식으로 이게 돈을 벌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박정숙 웅동학원에 보조금 받아가 이사장 월급으로 산다니까? 웅동학원에 국가 헌납한다 했잖아. 근데 거기에 나라의 보조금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이사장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또 이사장이야, 저 엄마가 박정숙. 그러면 이게 웅동학원에서 급여나 이게 나올 거 아닙니까? 이게 나라 헌납한다는 걸 나라의 돈 보조금 받아 먹고 산다니까? 이게 또 수입원 아닙니까? 웅동학원. 그 다음에 허위소송. 야, 그, 그 유명하죠. 동생이, 동생이 공사비 웅동학원 받을 거 있다고 허위로 소송을 해. 그 다음에 이쪽에서 소송이 응수를 안 해. 이래가지고 이 채권을 확보해. 이 무슨 이게 범죄 기생충도 이런 짓 안 할 거예요. 허위로 짜고 치는 소송 아닙니까? 짜고 치는 소송. 동생이 소송을 걸어. 그 다음에 엄마하고 조국이도 그때 이사했잖아. 그러면 이게 응수를 안 해. 이래가지고 이게 몇십억 패소해서 돈을 버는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열 번째 마지막 위장이혼해서 빼돌리는 거. 조국 너 동생하고 재수씨가 진짜 이혼했냐? 마 재수씨가 너 엄마하고 사는 이혼했냐? 위장이혼도 부, 범죄 아니야. 공정증서 원본 부실기재죄 범죄 아니냐? 범죄. 위장이혼. 재산 다 부인, 너 임마 너 동생 부인하고 다 빼돌려놔고 위장이혼하면 그게 그게 범죄 아니야? 지금 이게 몇 개야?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고요. 첫째, 월급 받 수업 안 하고 월급, 그 다음에 영치금, 그 다음에 인세, 그 다음에 유튜브, 그 다음에 뇌물, 그 다음에 펀드, 웅동학원, 장학금, 허위소송, 그 다음에 위장이혼. 이게 열 개 아니면 열 개.
내가 열 개 채우려고 내가 안 했는데 하나 더 해보자. 조국 열한 개 더 있다. 너 여기 상속할 때는 미리 다 빼돌렸지. 너 아버지, 너 아버지 돌아가실 때 상속 재산이 이십일 원이더라. 이십일 원. 그래서 네가 동생하고 니하고 나누고 엄마하고 나누니까 네 육 원 받았잖아. 육 원. 야, 이게 인간이냐? 아버지가 그래서 건설하고 망해도 이십일 원 남겨놓냐? 집에 남은 거는 정당하게 해야지. 이십일 원 남겨놓냐? 그건 니한테 미리 결혼할 때 네 오십삼억 중에 다 정경심 재산이냐? 야, 네 월급으로는 못 모았잖아. 울산대 교수 뭐 월급으로 모은 건 아니야. 너 처음부터 오십몇 억. 그건 누구도 모았냐? 정경심이 돈 받아가지고 아파트 투기 계속해가 모았냐? 아니면 이게 네가 아버지한테 몰래 상속 결혼할 때는 이게 미리 빼돌려가지고 모았냐? 어떻게 처음부터 신고재산만 오십몇 억 어떻게 모았냐? 아버지한테 이게 미리, 미리 빼돌리는 건 없어? 아버지가 이십일 원 남겨놨잖아. 이십일 원. 그래서 육 원 상속받았다며. 근데 너 집이 그런 집 아니잖아. 근데 어떻게 지금 돈을 모았느냐고? 너 월급으로는 안 되잖아. 그러면 정경심이 뭐 가져와가지고 아파트를 사고 팔고 많이 했던데 그 두 개가 모았냐? 얼마나 이게 부끄럽냐. 그러니까 재산이 어떻게 늘어나는지 한번 소명해 보라고. 근데 육 원 받았잖아. 육 원. 상속재산. 참 이게 부끄럽습니다. 그 엄마 재산은 박정숙 씨 엄마 재산은 이제 빚이 백삼십억이 있거든요. 캠코에. 엄마가 빚이 백삼십억. 그러니까 이제 빚 안 갚으려고 재산을 빼돌리니까 신고 재산이 엄마 재산이 구만 오천팔백십구 원 아닙니까? 구만 오천팔백십구 원. 이게 말이 됩니까? 엄마가. 야, 지금 이제 그 참 이게 대단합니다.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조국 일가가 벌은 게 저는 정상적으로 땀 흘리고 버는 게 하나도 없다 봐요. 전부 이게 그 재산 빼돌리고 허위 소송하고 뭐 위장이혼하고 뇌물 받고 장학금 이게 편법 받고 투기하고 뭐 참 이래서 이게 돈을 벌었겠죠. 영치금 앵벌이가 영치금 받고 이랬잖아요. 그다음에 지휘청들 뭐 책을 뭐 그 본 사람 누가 있겠어요? 그냥 샀겠지. 이래서 이게 돈을 벌었잖아요. 정말 이런 게 우리 사회 기생충. 일가가 범죄단체 조직이라니까요. 조국 일가 자체가 범죄단체라니까. 집안이. 그렇잖아요. 조카부터 동생, 엄마, 아빠 전부 이게 범죄단체 아닙니까? 조국 일가까지. 거기 아들 하나 있는데 아들도 그냥 봐준 거지. 아들도 그 원래 로스쿨 낼 때 허위로 된 내가 아들도 기소할 수 있는 거예요. 범죄단체, 범죄단체. 범죄단체 조직의 수계가 조국입니다. 원래 범죄단체 수계, 수계는 이게 그냥 무기징역인데 원래는 엄청난 큰 죄인데.
따라서 이제 그 진짜 조국은 부끄러워야 된다. 너는 이게 어떻게든 낯짝 바짝 들고 큰 소리 치면 안 돼. 조국 너 부끄럽지 않냐? 이 내가 방송한 것 중에 한 개라도 틀리면 네가 한번 소송하든지 이 제기해보라고. 하나라도 틀린 거 있는지. 방송 내용 중에 뭐 모니터 하겠지 네가. 하겠지. 근데 내가 틀린 게 있냐고. 하나라도. 정말로 이게 파렴치한 기생충이다. 조국은 아, 앞으로 이게 진짜 국민 앞에 고개 들고 다니면 안 된다. 부끄러운 줄 알고. 야, 너 조사과, 조사과 되나? 근데 김사과처럼. 김사과 또 이게 자기 그 얼마나 이게 부끄러우면 삿가 들고 다니잖아 평생. 어, 조사과 너도 이게 삿가 쓰고 다니라. 어떻게 고개 바짝 들고 쳐들고 이게 떠들고 있냐? 부끄러운 줄 알아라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